지금 최고 기록이 혹시 얼마예요?
2분 20초.
2분 20초? 2분 20초. 와, 춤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설기관입니다. 자, 여기는 양양에 위치한 서피비치, 그 안에 있는 HDEX 스트롱비치에 왔습니다. 지금 엄청 더운데 사실 헬스장에서만 갇혀서 운동하시는 여러분들 많잖아요. 근데 날도 좋고 그동안 헬스장에서 열심히 만든 몸 한번 뽐내야 되지 않겠어요? 양양에 위치한 HDEX 스트롱비치에 왔습니다. 이렇게 약간 저는 거는 이렇게 컷 컷 컷 해주지? 딱 붙여서. 야외 나오면 왠지 모르게 신이 나더라. 왜일까?
집 밖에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왜인지 좀 뭘 했지?
형수님한테 얘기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사실 그 양양 서피비치에 있는 HDEX 스트롱비치를 작년에 이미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어요. 작년에 조금 미흡했던 헬스 기구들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완이 됐다고 얘기를 들어서 제가 직접 체험을 한번 하러 왔고요. 여름에 휴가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제가 이 양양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실 우리 그 헬창들은 수영장이나 바닷가에 가는 걸 좋아하는 해. 태닝도 할 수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근데 옷 벗으려면 펌핑 해야 되잖아. 근데 펌핑할 공간이 없고 또 괜히 막 혼자 아 이거 으스대고 좀 뽐내고 싶은데 푸시업 같은 거 하고 있으면 아, 괜히 짜치잖아.
짜치니까.
근데 이 양양 서피비치에는 그런 것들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짐이 있어요. 야외 짐. 그래서 야외에서 운동하는 그런 로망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재미도 있고, 그리고 마음껏 펌핑 한 다음에 사진 찍고 즐길 수 있는 곳, 바로 HDEX 스트롱비치입니다. 가보시죠.
비치 비치 스트롱비치.
근데 나도 여기 지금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어. 그래서 한번 쭉 보자. 뭐 있나. 근데 있을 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뭐 hammer hold challenge. 이번에 HDEX에서 8월 말까지 이벤트로 총 상금 2,800만 원이 걸려있대. 이거는 약간 도전해봐야 될 것 같은데? 풀업 할 수 있고. 오, cable fly도 있는데?
아,
한번 써볼까?
체스트 아까 했어요. 좀 무거워요.
어, 진짜? 어, 그래? 이 조금 무거운 게 아닌데?
꽤 무거워요. 근데 뽑고 나면 잘 밀려요. 이게 처음에 그 장력 때문에.
우와.
그 줄 마찰력이 좀.
우와. 와, 무거운데. 와, 이거 수축감이 있다.
그죠? 생각보다 괜찮죠? 아까 써봤어요.
근데 보통은 나는 플라이를 선피로로 좀 먼저 하거든?
네, 맞아요.
근데 얘는 안 되겠다. 저기 벤치프레스 같은 거 하고 와야겠다. 와, 오늘 야외에서 브이로그 등 운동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무슨 운동 하세요?
와, 나 이거 뭔가 했거든?
이거 당기는 거죠.
아, 운동하다가 쉬라는 건가? 덤벨 컬 하라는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이거 땡기는 거네.
가지고 가서 당겨야 되는 거예요? 아, 사람이 앉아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사람이 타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요?
너 한번 타봐. <laughs> 잠깐만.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땡겨져.
실망이에요.
뭐야?
너무 가벼운데요? 하루 종일 할 수 있겠네.
그거 너가 돼지였던 거야.
저 65kg인데요?
<laughs> 너 몇 킬로냐?
100kg요.
아,
이것도 좋아요.
좋아. 아, 난 모르지. 한 개를 못 땡겨봤으니까.
좋다고요? <laughs>
<laughs> 이거는 남녀 커플 오셨을 때, 남자분 운동하실 때 여성분 여기 앉으세요. 그러면 재밌어. 이거 로우도 있어. 오. 와, 이 헬스장에서는 슬리퍼 신고 운동하면 비매너로 쫓겨나거든. 근데 여기는 그것도 좋네. 약간 뭐 편하게 슬리퍼 신고, 또는 여기 맨발 혹시 가능한가요? 아, 맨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진짜 편하네. 편하게, 편한 마음 할 수 있겠다. 와, 이 10kg짜리인데 이거 봐. 이거 엄청 기분 좋다, 이거. 이건 뭐야?
클라이밍 하는 것 같은데요? 잡는 거?
아, 그러네. 너 한번 해볼래?
아니.
한번 둘러봤으니까 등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턱걸이, 그러니까 턱걸이 팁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뭐 체대 입시나 체력장 할 때 이 끝까지 올린 턱걸이 있죠. 뭐 이것도 등 운동이 되지만 턱걸이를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은 과하게 올라가려고 애쓰지 마시고, 사실 대원근을 타깃하기 위해서 요만큼만 올라오셔도 돼요.
네, 요만큼만. 그 대신 여기에 자극을 끌어내기 위해서 약간 팔꿈치를 앞쪽으로 좀 빼놓은 상태에서 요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옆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빼가지고 그냥 올라가시는 만큼만 올라가셔도 돼요. 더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멈추고 다시 늘렸다가 요렇게 요것만 반복하세요. 그러면 대원근 쪽, 등 바깥쪽, 상부 바깥쪽이 발달이 돼요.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넷,
쫙!
다섯.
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ocean view야. Ocean view 풀업. 진짜 너무 좋다.
근데 형 여기서 하셨어야 되는 왜 여기서 하신? 신장
<laughs> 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얘?
용도에 맞게 사용.
<laughs> 용도요?
기구는 용도에 맞게 사용.
하나, 둘, 셋. 소리 나는데?
잘못된 것 같은데.
둘, 가자. 셋, 가자. 넷, 가자. 다섯, 자, 가자.
아, 그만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정신이 끝났어요.
가자.
<laughs>
사실 이렇게 장난을 칠 수 있었던 것도 떨어져도 모래라서 크게 다치지 않을 것 같아서.
하다 보니까 형 자리가 따로 여기 있었어요. <laughs>
아, 발 땅에 닿잖아.
무릎 펴지는 것 같은데. 네.
여덟, 아홉, 자, 가자. 예. 진짜 운동 돼.
아, 위에 있는 거 두 개 끼울까요?
18이면 좀 무겁지 않아? 13 먼저 하자.
아, 네.
몸풀기 한번 하고. 와, 이 발판 신경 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와. 야. 와, 좋다.
땅, 땅.
와, 좋다. 와, 이 밖에 나와서 그런지 더 잘 된다. 열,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열.
셋, 넷, 다섯.
와, 좋다.
많이 하시네요. 몇 킬로지?
좋다.
되게 신나시는데?
신났지 지금. 여섯, 가자. 일곱, 여덟, 아홉, 20. 와, 여기 무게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20개씩 해도 될 것 같아.
운동이 되는데요. <laughs>
운동이 돼.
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두 개 더 하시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하시죠. 아홉, 열,
와. 내가 일부러 쾅 내려놨는데 이것도 가능. 옷 좀 벗어야겠다. 와, 이 HDEX에서 요 나온 이거 뭐라 그러지? 이 무슨 옷이라 그러지?
래시가드?
래시가드. 근데 지퍼가 있어서 바로 벗을 수 있어. 좋아. 벗었으니까 포즈 한번 볼까? <laughs> 너 왜 웃냐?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들 혹시나 제가 좀 우려가 돼서 말씀드리는데, 여기 <laughs> 이제 <laughs> 이 야외 헬스장은 여러분들 찐으로 운동하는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아무도 없는 비어있는 공간이니까 저희 루틴대로 마음껏 하긴 하는데, 좀 이용 고객들이 많은 그런 상황에서는 조금 이제 서로가 매너 있게 뭐 쓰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짧게 짧게 펌핑만 딱 치고 가세요. <laughs> 저처럼 막 벨트 챙겨오고 막 이거 하지 마세요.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80.
한 두 개 정도만 더 하면 될까요?
80 넘으면 83kg?
덤벨 로우랑 바벨 로우? 아, 저 T-bar row?
지금 우리 운동해야 되는데 이제 얼마 안 됐는데?
시작해야지 이제. 무슨 소리야?
한 1시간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와, 천천히 자극 위주로 수축 위주로 하니까 15개 힘들다.
아.
넷, 다섯. 좋았어. 아, 여기 운동하러 오신 분들 중에 혹시 뭐 자세히는 모르시겠지만 제일 오랜 시간 운동했다 하시는 분 얼마나 했어요?
2시간 하고 가시는 분.
2시간?
누가?
하루 두 번 오시는 분 계세요?
왔다 갔다 하시는 분.
아, 계속 왔다 갔다. 여기는 그냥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원판 정리는 꼭 해주세요. 이거는 헬스장 기본 매너예요. 아, 이거 하자. 이거 아니야.
아니, 모나무로 저 케이블 하실래요?
케이블 원암으로?
저거 나무통 하나 갖다 놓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해봐. 오, 오, 좋아 좋아.
저는 충분한 것 같아요.
와, 얘 운동 천재네. 지금 seated one arm high row를 만들어냈어.
아, 좋은데요? 이게 훨씬 훨씬 좋아요.
우와, 좋아 보여.
완전.
여러분, 제가 그 하체 운동할 때 말씀드렸죠? 싱글 레그 또는 one arm으로 진행할 때 한 손하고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한 손하고 한 템포 쉬었다가 반대쪽 하고. 야, 이거!
하나. 괜찮죠? 둘, 다섯.
와, 이거 나이스다. 야, 이거 지금 보는 사람들은 너한테 고맙다고 그래야 돼.
괜찮은 거. 그 정도예요? <laughs>
와, 잘 먹었어. 심지어. 이게 왜냐면 그 무거운 무게를 자꾸 쫓아가는 사람들은 무거운 무게로는 고반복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고반복에서만 올 수 있는 자극이랑 펌핑감, 그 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사실은 언제 여러분들이 잘 찾냐면 시합장 갔을 때 펌핑을 하다가 그런 느낌을 잘 받아갈 수 있거든. 그런 느낌이 없었던 사람들이 이거 너무 잘 된다라는 느낌을 받아가는 경우가 있어. 나도 그랬고. 그게 조금 낮은 중량에서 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펌핑감, 자극감을 찾아내는 거야. 근데 여기가 딱 그런 조건이네.
셋, 넷, 다섯, 둘, 셋, 넷,
자, 여러분, 홍보를 위한 거예요. <laughs> 굳이 찾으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 정도 무게 없어요.
셋, 넷,
아, 얘는 살짝 쩍벌남이 되실 그 이유가 있어요. 너 좋아한다?
여덟.
자, 라스트.
아, 근데 좋은데요, 느낌은?
오케이. 우리 undergrip 한번 하자.
네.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8, 9, 10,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네 개, 다섯.
아, 됐다.
후. 힘든데요.
아, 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좋아. 자, 해야, 호, 하, 하.
언더그립으로 하셨잖아요, 처음에.
Undergrip 못하겠다. 8, 9, 10, 하나, 둘, 셋. 라스트. 7, 8, 9, 오케이. 등 운동을 진행을 해봤는데 와, 생각보다 운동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립감이 착착 좋아 달라붙었어. 그리고 도희가 저 one arm high row 생각해내가지고 더 잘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벤치도 있어서 가슴 운동이나 어깨 운동 진행하기도 좋아요. 저기 rack도 있고 여기 고정형 바벨도 있어서 팔 운동 하기도 괜찮고 하체 운동도 괜찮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놀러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부위 펌핑 전부 가능해요. 그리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등 운동 하기로 해서 루틴대로 진행해봤지만 전신 운동을 추천드려요. 비치 해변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서 상금 2,800만 원이 걸린 챌린지 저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여기 오시면 그 원주민분 한 분 계세요. 그래서 깜짝 놀라지 마시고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도전을 하시게 되면은 단상 위에 올라가 주셔야 되시고, 먼저 이게 상금이 크게 걸려 있다 보니까 룰이 있어요. 일단 자세가 먼저 잡히신 상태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되고, 등을 너무 과도하게 꺾으시는 건 안 돼요. 그리고 팔꿈치 구부리시면 안 되고, 팔이 계속 내려가면은 제가 제재를 할 겁니다.
안 되고,
네, 최대한 이 상태로 홀드 하시면서 버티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선까지. 오케이. 룰을 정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하시면서 최대한 부상 없이 그리고 안전하게 진행하시되 안내해 주시는 분의 가이드에 따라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하는 거 봐주시고, 죄송한데 최하 그 기록이 얼마예요?
네. 네. 드지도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혹시 스트랩이나 허리벨트 착용할 수 있어요?
아, 그건 안 돼요.
와 <laughs> 잠깐만. 와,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호흡 차는데?
자, 30초 경과.
우와. 자, 오, 오!
오케이. 49초.
49초요?
네.
와, 4분 한 것 같은데? <laughs> 와, 진짜 힘들다 이거.
많이 하신 거예요. 네, 일반 남성분들이 보통 30초?
와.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평균 이상은 한 거예요?
네, 근데 제가 1분 한 20초 정도 합니다.
아! <laughs> 지금 최고 기록이 혹시 얼마예요?
2분 20초.
2분 20초?
네.
2분 20초. 와, 충 가능할 것 같은데? 제가 운동을 하고 좀 숨이 찬 상태에서 진행을 했는데 49초? 사실 부상의 걱정을 좀 안 하면 1분 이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상금이 어마어마하니까.